우리 함께 할 말씀은 창세기 31장 53절로 55절의 말씀입니다. 53절부터 55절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들이 있고 갖가지 신들과 우상들이 있고요. 많은 종교 모임과 집회 또 예배 같은 것들이 참 많죠. 갖가지 이유를 가지고 섬기는 그 대상이 다르고요. 그 종교 모임에 나아갈 때 나름의 목적을 가지고 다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런 수많은 종교들의 모임, 집회, 예배와 우리의 예배는 무엇이 다를까요? 오늘 야곱과 라반의 언약을 맺는 그 장면이 이 본문 9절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이제 라반이 요구하는 것은 정말로 이 야곱이 그 딸들에게 남편으로서 그런 도리를 다하고 그 서로 불가침하며 잘 지내자는 내용이죠. 둘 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내용의 언약을 담고 서로 간에 그런 맹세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마 둘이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모양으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모였기 때문에 같아 보일지 몰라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특별히 53절을 보면은 그들이 서로 바라보고 맹세하는 그 대상이 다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53절의 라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게 되어지죠. 어찌 보면 다신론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나홀의 하나님은 뭔가요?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은 무엇인가요? 하지만 뒤이어서 이제 맹세를 맺게 되는 야곱이 바라보는 그 대상을 보면은요, 야곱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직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게 되어지죠.
야곱의 언약에 그 맹세하는 대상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임을, 그 한 분뿐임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왜 예배 자리로 나아가느냐? 그 이유와 목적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가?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가? 가장 중요하겠죠. 누구를 바라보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목사도 아닙니다. 성도도 아닙니다. 누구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죠. 그 하나님께 경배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의 구원과 찬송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신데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새벽에 더욱더 잘 알고 그분에 대해서 알고 나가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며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시죠. 그러면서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시죠. 바로 언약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말씀을 통해서 그의 택하신 백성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실한 하나님이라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나를 창세전에 선택하셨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삭을 택하시고 야곱을 택하신 것 같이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아담으로부터 그 시작된 그 죄로 인해서 우리 또한 죽었었는데 죽은 우리들을 위해서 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언약대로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 그 사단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은 다 이뤘다고 하셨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셔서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를 날로 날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 속으로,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바꿔가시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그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우리를 주관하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축복 안에서 그 소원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구원을 완전히 이루셨고 그리고 나를 통해 이 구원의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 오직 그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예배의 축복 속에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최고 예배 승리하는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최고 예배 승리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